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아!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이요! 오늘은 여러분 특별한 게스트 두 분과 함께 로블록스 리서렉션이라는 좀비 생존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함께 가시죠! 라운드 원!
오케이.
와.
이야, 으스스하구만 이거.
자, 일단은 일단 권총을 가지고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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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그럼 이쪽 막는다. 뭐야 뭐야. 막는다 난.
바로 나왔어?
여기 여기 여기
와!
야, 이거 뭐 시작도 없이 바로 시작이네.
어, 뭐 카운트다운이 없는데?
아니 이거 뭐
어.
심해.
이거 준비할 시간 줘야지 이거.
여기도 온다, 여기도 온다.
오케이.
<laughs> 엄청 많이
자, 여기 수리 들어갑니다. 수리.
내가 지원 갈게.
엄청 많이 오는데?
야, 이거 나무 판자 부서지면 수리도 할 수 있지 이거.
어, 수리해야지. 들어가서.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각자 구역을 맡자. 구역을. 그래 그래.
내가 그럼 여기 갈게. 가운데 쪽에.
오케이. 형이 그럼 가운데랑 그 뒤에 해. 내가 여기 할게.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철통수비다.
철통수비 간다. Oh my god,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고?
메이데이 집 뚫린다.
어디?
야!
야, 왕군!
집 뚫린다.
오케이 오케이.
왕군아! 안돼.
난 세이브, 난 세이브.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나 죽어라.
난 총알이 없다. 도망간다.
<laughs>
<laughs>
야, 겨우 사 일째라고 지금. 벌써 돈이 많네.
총알이 없어. 총알 총 어.
총알 여기, 여기서 사면 되지.
잠깐만 잠깐만, 이건 뭐지?
어, 빨리 빨리. 오케이, 막았다.
뭐야, 뭐 발견했어?
어, 이거 이거 뭐 뭐 여는 게 있는데?
아, 이거 위로 또 다음 스테이지 가는 건가?
잠깐만요.
어, 이거 이거 한번 열어보자 이거.
총.
열어봐봐.
이게 안 열, 나 근데 안 열려. 이가 안 눌려지는데?
잠깐만, 내가 열어볼게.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아, thank you.
열었다, 열었다. 가만요. 이제 올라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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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다.
위에다, 위에.
이건 뭐지?
야, 여기 총 더 좋은 거 있어, 여기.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나이스!
따발총이다, 따발총. 엠피 파이브?
아, 아, 난
어, 나도 나도.
어떻게 빨리 올라와.
따발총. 난 따발총. 야, 밑에, 야, 밑에 좀비 들어온다.
잠깐만. 나 돈 없어.
<laughs> 빨리 와!
<laughs> 돈 없어서 못 사.
밑에 좀비 들어온다고! 아! 오케이, 아, 따발총 좋네.
아, 나 돈 없어서 못 샀잖아.
아직도 권총이야? 아, 요즘 세상에 누가 아직도 권총을 쓰나? 이렇게 쉬운데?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와, 뭐야?
아,
아! 이거 뭐야?
난 살아, 난 살아.
발사, 발사!
<laughs> 때려. 나 죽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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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나 너무 위험해, 나 너무 위험해.
오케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뭐지?
덜덜덜.
신비해.
야, 나 총알이, 총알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야, 와 와 와.
야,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데?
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자, 일단 침착하게 요것만 잘 막자, 구나.
Oh my god.
기다려, 기다려!
어, 살려줘.
내가 휴지를 구하겠다.
회생 가능한 거야?
오케이, 어, 휴지,
살려줄 수 있네. 오, 다행이다.
아, 나이스.
휴지 구했어, 휴지 구했어.
어, 혈면 플레이 좋았어.
나 밑에 처리한다.
형, 여기 보니까 지금 이 층에서도 애들 몰려오는데?
어. 이 층에도 온다고?
어! 이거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뚫렸잖아.
아, 거기서도 오네. 거기 뚫렸네. 그래서 갑자기 늘어났구나.
와, 큰일 났다, 이거.
와.
형, 내가 봤을 때 일 층 버려야 될 것 같아.
그래, 안 되겠다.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 이 층에다가 딱 진을 피자.
어.
안 되겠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여기 랜덤 박스 있어.
랜덤 박스? 진짜?
아.
어. 구백오십 원?
잠깐만, 나 지금 총알 아까우니까 요거만 다 쓰고 한번 긁어봐야 되겠다.
어, 나 총 다 쓰고. 어.
총알 없어. 나 총 좀 사고 올게. 나 총알 없다.
어, 랜덤 박스, 랜덤 박스 갔다 와.
어. 야, 나 랜덤 박스 돌렸는데 이게 무슨 총인지 모르겠어.
어. 어.
좋은 건지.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오.
포스 있다 소리.
오! 좋아, 나도 그러면.
자, 각자 돈 되신 분은 밑에서 랜덤 박스 한 번씩 돌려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어, 나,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뭐야?
좋았다리.
오!
야, 나 실수, 실수로 <laughs> 뭔가 길 열어버렸네.
아, 이게 고를 수가 있는 거네.
길을 열었다고?
어, 뭐 새로운 길 또 열었어 지금.
실화야?
아, 잠깐만 같이 가자.
어?
저 무서우니까 여기서 빨리 돌려봐.
잠깐만.
좋은 거 나왔냐?
어? 나 엄청 좋은 거 나온 거 같아. 형, 내 총 봐봐.
와, 좋은 거 나왔다. 이거 뭐냐?
어?
휴지 좋은 거 나왔다.
엠피파이브?
어, 휴, 휴지 이거 뭐냐?
엠피파이브인가?
엠피파이브야?
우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주는 거야?
이, 이. 가까이 붙어서 이.
내게 제일 구린 거 같은데?
와!
와, 이백칠십 발!
야,
어,
진짜?
야, 끝났어.
라군총인 것 같은데, 내 거?
다 쓸어버리면 된다. 이제 올라가자.
오케이.
좋았어.
내가 새로 길 뚫어놨거든?
<laughs> 길 뚫었, 아, 아, 저거, 저거?
여기야.
아, 저 막혀서, 막혀 있었잖아, 이거.
이쪽. 야외로 나갈 수 있어. 야외로.
어, 그러네? 야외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위험할 것 같아. 야, <laughs> 무서워.
<laughs> 아니, 이걸 왜 열었어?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laughs> 아니, 실수로 열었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나오는 위치가 더 많이 늘어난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되면?
그니까, 더 늘어난 거잖아.
그니까.
어, 어,
어!
잠깐만, 온다 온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오, 소리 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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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그들이 온다.
어.
아, 왠지 여기 브링 형이 뚫었는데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
<laughs> 와!
휴지 일 층? 어, 엄청 많다.
와! 메이데이! 메이데이!
뭐야,
아, 조심해 조심해.
메이데이!
왜, 왜 그래?
와!
휴지 휴지 조심해.
무슨 일이야?
뒤에 뒤에 뒤에. 조심해 조심해.
무슨 일이야? 와, 온다!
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휴지 또 죽었어.
아!
휴지 또 죽었어. 이거 실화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야!
나를 엄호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이놈들
살렸어.
살렸냐? 오케이, 살았다.
후!
어.
살려야 한다. 좋았다.
<laughs> 매판
아,
아, 이거 나만 죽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인가, 이거?
간당간당하구만.
휴지가 좀 잘 죽네. <laughs> 그니까.
휴지가 구멍이네, 구멍이야. 여긴 없지?
오, 일 층 많아! 일 층 많아!
뭔 소리야?
여긴 없는. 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뭐 큰 소리 들렸는데? 잠깐만.
와! 와!
왜 뭔데 뭔데 뭔데?
와! 와!
아! 야! 뚫어배 뚫어배.
난 랜덤 박스! 난 랜덤 박스!
잠깐만, 나 노리마!
야, 휴지한테 어그로 끌렸다.
왜 항상 나만 노리는 거야, 이 자식아!
휴지한테 어그로 끌렸다.
난 랜덤 박스!
<laughs> 휴지야 조심해.
<laughs>
너 휴지 또 죽었다.
또 죽었어?
와! 야, 얘 몸빵이 왜 이렇게 좋아? 야, 몸빵 너무 좋은데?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오케이, 잡았다. 아, 겨우 잡았다.
잡았어? 오케이.
이거 나만 죽는 거 같아, 항상 보면은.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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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얘 폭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와, 뭐지?
오?
아무런 효과 없는 것 같은데 뒤에 살아있는데 좀비?
<laughs> 뭐야?
아, 뭐지?
<laughs>
야, 다 살아있잖아, 뭐야?
그니까.
이게 뭐야?
뭐야? 야, 이제 매번 할 때마다 휴지가 죽을지 안 죽을지가 난 기대가 되고 있어 지금.
<laughs>
<laughs> 야, 왕군 만 원 있네. 와, 진짜 돈 많다.
나, 나 이걸로 이제 지역 좀 열려고. 지역 좀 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다음 지역으로 가자. 우리 여기서 오래 버텼다 지금.
어. 어, 예, 오래 버텼으니까.
어디로 갈까?
지금 내가 야외를 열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야, 근데 야외 막을 데가 되게 많아.
보자. 아까 내가 열어놓은 데 거기 말하는 거야?
아, 랜덤 박스.
어, 거기가 훨씬 많아. 갈 데가 엄청 많아.
어?
일단 로또 좀 돌려야겠다.
진짜다. 여기 엄청 많다.
이게 다 뭐야?
휴지야, 아까 그 밖으로 와봐.
오케이.
이건 뭐지? 더블 트랩?
로또 한번 돌려볼게요.
뭐야 이거?
오! 여기 발전기 있나봐, 형.
이상한 기계 같은 건데?
발전기를 틀어야 되나봐.
어, 뭐야 이거 곰?
어, 야, 야, 잠깐, 뭐 이거 이상한 소리 들렸다.
어, 뭔 소리야?
보스 뜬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저 무슨 랜덤 박스 뽑았는데 피 묻은 곰이 나왔어. 이거 뭐야?
뭐? 뭐라고?
<laughs> 휴지 또 죽습니까? 휴지야 살아있냐?
아!
와!
휴지 살아있나?
살아있냐? 어, 살아있다. 휴지 살았다.
여기 장난 아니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휴지 살았다. <laughs>
이거 제가 헬게이트를 여는 법이요.
휴지만 살면 돼. 휴지만 살면 다 산 거야.
그래, 휴지만 살면 돼, 우리는. <laughs> 엄청 많아!
이거 뭐지?
엄청 많아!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깜짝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도망가!
어, 짱 많아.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그라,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해.
우리 왕군이 건들지 마.
야, 왕군 죽었다.
아!
왕군 죽었다. 큰일 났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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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해요! 해요!
야, 나 총알이 없다. 총알이.
아!
해요!
잠깐만, 나도 죽겠다.
자, max, max ammo, max ammo 먹었고요.
살려주세요!
Max ammo 먹었고요.
오케이!
아, 나 죽었어.
아, 야, 휴지야, 너 죽으면 어떡해?
야, 둘 다 죽었냐?
얘네 안 죽어!
야, 보스 체력 왜 이렇게 좋냐?
뭐야? 안 죽어! 올라간다!
온다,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보스 올라간다!
끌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오! 형, 좀비 밑에 많아!
밑에 많다고? 밑에도 두 마리나 있어.
좀비 많아! 좀비 많아! 엄청 많아!
아,
안 돼.
어, 뭐야!
야, 이것만 막으면 돼, 제발. 아, 총알이.
나 죽은 거야? 나 왜 없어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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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나 죽는다.
형! 형이라도 끝까지 살아야 돼!
잠깐만.
와.
잡았다. 뭐야, 이거 끝난 거야? 다 죽었냐?
다음 스테이지 가면 살아남지 않을까?
야, 지금 니들이 내, 내 시점으로 보일 수가 있냐?
어, 나 지금 형 시점 보고 있는데?
네, 관전 중이에요.
아, 그래?
어, 삼, 삼 인칭으로 보고 있어.
왜 안 넘어가지?
약간, 약간 우리 그 귀신된 느낌을 체험할 수 있네.
음.
우리 형이 잘 살아있구나. <laughs> 이런, 이런 느낌? <laughs> 어?
십삼 일 살았냐?
아니?
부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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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부활이 없어.
아, 안 돼, 그럼. <laughs> 뭐야, 이거 다 죽고 나만 남았자, 결국에.
<laughs> 형 그래도 마지막까지. 어! 살아남았어!
어, 뭐야? 어, 살았다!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살았어!
내가 죽었지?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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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살렸다!
살았어! 살았어!
브레이크 형 고마워!
내가 캐리했다! 내가 캐리했다고! <laughs>
나 아까 봤을 때 발전기가 있었던 것 같거든? 빨리 발전기 찾아봐, 발전기. 발전기 찾으면서 빨리 수리수리해, 수리수리. 어?
뭘, 뭔데?
나 뭔가 열었어.
어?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있는 거야?
어! 나 발전기 열었어!
어딘데?
오케이!
발전기 열었어!
어디야, 그니까 그게 어딘데?
<laughs> 아까, 아까, 아까 랜덤 박스 있던데.
아!
아까 랜덤 박스 있던데?
어, 발전기 열었어!
아, 맞네?
어디?
발전기 열긴 열었어. 오케이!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다.
오!
불 들어왔어.
오, 나이스. 아까, 아까, 아까 그러면 저기 노란 버튼
개꿀이다. 야, 그럼 그 이 층에 노란 버튼 누르러 가자. 야, 여기서 황금 무기 나온다.
와!
황금 무기.
황금 무기?
아, 잠깐만, 나, 나 죽어요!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무기 집어넣어. 오천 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두드려 팬다 내가.
오!
황금무기 나와. 황금무기야. 신세계다.
<laughs> 황금 무기가 나와?
야, 이거 뭔 총이야 이거? 어, 총이 이상한데?
어, 나도!
총에서 이상한 소리 나.
아, 깜짝이야!
야, 뭐 조심해!
이거 뭐냐, 이 총?
야, 총에서 이상한 소리 나 지금.
야, 이 총 뭐야?
맛있다.
<laughs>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총소리가! <laughs>
야, 이거 완전 병마총인데 이거? 무슨 소리야 이게?
어, 뭐야 그거?
장난감 총이냐 이거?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 그거?
데미지 엄청 세!
이게 뭡니까 여러분?
데미지 엄청 세!
도대체
우리 이틀만 버티면 집으로 갈 수 있는 겁니까?
집에 가는 거야 이틀이면. 이십 일만 버티면 보내준다 그랬어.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약속했어.
좀만 더 버티자!
다 쓸어버려!
아!
아!
이십 일!
오케이!
와, 드디어 이십 일까지 왔습니다.
이십 일이다. 드디어 버텼다.
살아남은 건가?
이제 집에 가자.
살아남은 거죠?
가자. 가자. 어디로 가지 근데?
집에 좀 보내줘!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어, 이거 뭐.
집에 보내준다 했잖아요!
야, 좀비가 또 오고 있다. 이거 망했어.
집에 보내준다며!
우리 못 가. <laughs> 못 가. 너무한다. 너무해.
아니, 이십 일째 보내준다면서요! 집에 보내준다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 나도 속았어.
<laughs>
내 탓이 아니야. 나도 속은 거야.
와, 뭐야!
나도 속았어. 뭔데?
아!
뭔데?
도망가!
뭔데?
아!
좋아!
아! 아! 아!
어그로를 끌고 있구만.
좀비 엄청 많아! 아! 야!
열심히 도망가. 내가 뒤에서 잡을게.
살려줘! 아!
나의 탄창 맛을 보여주마.
야!
칠백오십 발을 다 꽂아주겠어.
야!
오케이!
팽!
야!
잡습니다. 저는 꼭 잡습니다.
야! 안 죽어! 얘 안 죽어!
와, 잡았다. 자, 이거 못 잡았다.
아이고! 아!
와, 뒤에 뭐야 좀비.
얘 안 죽어! 얘 안 죽는다고!
안돼. 잠깐만, 휴지야, 버텨.
아! 오케이!
아, 안돼, 안돼, 나
오케이!
휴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나 죽었어.
누가 살아남았어?
휴지 살아남았다.
휴지 살아, 야, 휴지가 살았어?
별거 없다, 왕군아.
나 혼자 살아남았어?
왕군아 써 그냥 별거 없어.
야, 이렇게 먹었다!
와!
어, 이 새끼 먹었어. 와, 회복 다 먹었어. 휴지야, 휴지야.
<laughs>
아니야, 덜 끝났다, 덜 끝났다 뒤에.
더 있다!
야, 휴지야, 방심하지 마라.
휴지야!
휴지야, 버텨, 버텨, 버텨. 살려줘.
휴지, 휴지 죽을 것 같은데, 곧?
휴지야, 휴지야,
<laughs> 갇혔다, 갇혔다!
휴지야.
<laughs> 집에 보내준 다음에 이십일 차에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왕군 점수 보소. 사만 육천 점.
<laughs> 나 혼자 왜 사만 육천이야?
대박인데? 아니, 그니까 뭐 혼자 다 죽였어?
혼자 게임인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로블록스 리서렉션이라는 맵을 브링님과 휴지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이십일 차에 집에 보내준다 해놓고 결국에는 <laughs> 죽음밖에 없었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번에는 분명히 희망이 넘치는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쵸 브링님, 휴지님?
과연, 과연 그럴까? <laughs>
<laughs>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팡팡, 알림 버튼 팡팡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저 과인은 다음번에 새로운 콜라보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
안녕.
아니야!